가자. 야, 우리 이제 도룽 스케줄은 십일 강 총 십삼 try 했고 방길님한테 두 번 담겼습니다. 어, 그거까지는 이제 안 말해주셔도 되는데 깡총 맞죠? 오케이, 알았어. 저도 이제 깡촉 굉장히 좋아합니다. 본주님 잘 찾아오셨어요. 저는 이제 깡촉의 거의 왕입니다. 효과도감 백이, 백이고요. 갑니다. 제발 가자, 제발 가자. 그렇지, 씨발. 떴다, 떴다, 간다. 이야! 아, 아, 어. 일단은 잠깐만요. 이거 구강 한번 다시 복구해놓고 다시 갈게요. 네, 복구 일단 대기. 아, 좆됐다. 뚝방길 애청자로서 분석하자면 오히려 좋아 이렇게만 했을 때 망한 확률이 더 높았습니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저거 잘못된 데이터예요. 야, 아까 이걸로 질렀지. 이제 이걸로 가면 되겠지, 여러분들? 이걸로 가자, 이걸로. 제발 가자! <laughs> 야, 아니 이거 삼십 퍼센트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아, 좆됐다. 어, 그렇지. 제발 이번엔 진짜 뜬다. 그렇지, 씨발. 이번엔 진짜로 간다. 아. 본주님이랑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어, 본주님
여보세 네네.
괜찮으신지요?
<laughs>
<laughs>
괜찮겠습니까?
아!
<laughs>
아니 근데 뭐 크리스마스에 왜 지금 이거 비룡선류 강화를 하고 계신지요?
아니, 선물 주신다고 해서 맡긴 건데.
예? 아, 아, 오케이. 아직, 아직 그럼 기다려보세요.
<laughs> 네.
네, 일단 기다려보세요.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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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뛰어보자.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크리스마스 선물 주세요. 이러, 이러셔가지고, 예, 이거 십일 강 가시죠? 이랬거든요. 음. 아니, 뭘 또 컨텐츠 맡길 때 남자면 대충함이야. 뭐 아까 이제 그 직원이도 남자분이었는데, 어.
가자. 통화하니까 좋냐고요? 예? 아니 여러분들, 아니 뭘 통화하면은 뭘 좋아요. 그냥 이제 시청자분 그 기분이 어떤지 인터뷰를 한 거죠. 어, 갑시다. 방끼리 애청자로서 방금 여자랑 통화해서 의욕 올라서 뜰 확률이 좀 높아졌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여자분인지 몰랐어. 아 진짜 몰랐어, 진짜 몰랐어. 이거 비급 쓰면은 그래도 삼십삼 퍼센트라 웬만하면 뜹니다. 음, 오케이. 그럼 고고. 오케이, 바로 가자. 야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아, 야 근데 구강 복구는 왜 이렇게 잘 돼? 근데 혹시 그 도룩님 진짜 죄송한데요, 이게 이쯤 되면은 어떻게 가야 되냐면, 아 이거 혹시 그냥 권유인데, 이게 이쯤 되면 오히려 촉진제를 안 넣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 이게 진짜로 오히려 지금 이렇게 촉진제 백 개를 날렸으니까 어 오히려 이거를 이제 깡으로 십일 강을 띄우는 것도 가능은 하거든요. 가시죠. 어차피 조진 거. 그렇지, 이게 맞아. 가자 가자 제발. 씨발. 야 근데 이거 삼십 퍼센트 맞냐? 아, 어떻게 한 번을 성공을 못해. 아 이건 아니잖아. 씨발. 이미 조졌는데. 잠깐만. 아 근데 구강은 기가 막히겠다. 이건 기회야. 아 씨발. 안돼 안돼 안돼, 복구할 수 있을 거야. 나도 사람이야. 아 저 이번에 구강 띄워야 돼. 아 진짜로. 아 진짜 큰일 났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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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잠깐만. 제발 제발. 이야! 아, 야, 오른쪽 모니터를 보기가 무섭다. 아, 야, 어, 오른쪽 카톡창에서 뭔가 나를 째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조금 들어. 잠깐만. 아, 내가 개새끼네. 가자. 할 수 있다. 야, 잠깐만. 이번에 실패하면 피정은 없어진다. 아, 씨발, 설마. 잠깐만. 강보, 씨발. 야, 여러분들. 아, 나 근데 진짜 딱 말할게. 등골이 존나 싸해. 이거 지금. 씨발.
도망쳐! 아, 본주님 멘탈 나갔대. 아, 씨. 야, 본주님 멘탈 나갔단다. 어떡하냐. 아이, 씨발. 야, 와, 나도 멘탈 나가네. 아, 이건 아닌데. 잠깐만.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 아, 혹시 창고에 오색놀이개 이런 거 있을 수 있거든? 아직 몰라. 아, 오케이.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 기다려봐. 아, 여러분들, 아, 지캐리가 아니라고 그런 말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뭐 그렇게 나쁜 인간은 아니에요. 어. 본주님 바람 접는 거 아니냐고? 살았다. 아직 모른다. 아, 죄송하지만 이십 후보만 조금 쓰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안 쓰고 싶은데 이십 후보만 조금 더 써도 될지. 사십 후보째인데 됐다. 아, 아니 아니 다 써라가 아니라 여러분들, 아, 그래도 넣을 건 넣어놔야 되잖아. 어. 아, 이것도 근데 난제가 두 개로 가느냐 한 개로 가느냐, 아, 세 개로 가느냐가 난제인데 일단 본주님한테 여쭤볼게요. 아니, 복구를 이제 두 개, 아, 두 개씩 해달라고요? 본주님이 그러셨어요? 저는 세 개씩 하고 싶었는데 본주님이 두 개씩 해달라고 한 겁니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그렇지, 구강까지만, 씨발. 그렇지요, 씨발 거요. 제발, 제발, 그렇지. 도망쳐. 씨발, 도망가. 우와. 야, 다행이다. 어, 진짜 지옥 갔다 왔다. 우와. 근데 뭐 본주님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런데요. 이번 크리스마스 이브는 기억에 남으시겠네요. 비룡선, 비룡선류 롯박은 날로 이제. 아, 죄송합니다.
아, 근데 올해는 기억나실 것 같아. 아, 맞다. 작년에 아, 바람하면서 롯 박았었지. 아, 아, 아니 조리돌림이 아니라, 아니 그래도 이제 사람이 이제 기억에 남는 게 되게 중요해, 여러분. 아, <laughs> 그 씹새끼. 그, 그 씨. 아, 어, 잠시만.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